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텔단과 너 금방 갔다 온 거 아니었어? 단과 브엘셰바라고 했을 때 이 단이 북이스라엘 영토에서 가장 북단에 위치해 있는 이제 그런 곳인데 솔로몬 이후 그런 곳을 만들었는데 그러고 여기에서 엄청난 양의 물을 지금 여기에요. 다 흘러가지고 세면 이런 돌 쪼가리 해가지고 계단을 만들었어요. 계단 쪼가리. 그래서 지금 이 지역이 바로 사람들이 거주했던
이 물리적인 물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정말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그 물이 이제 유대인의 마음에까지 심령에까지도 들어갈 수 있도록 바로 우리가 그 마지막 부르심 앞 하늘의 비와 물 보이지 않는 곳에 이미 채우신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아버지 그 땅에 아버지 이 민족들이 번성하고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연약하지만 은혜로 덮어지고 그 성전의 보혈로 아버지 하나님 주 어린 양의 피로 이 내 죄가 끊임없이 씻겨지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은 이 역사 가운데 우리가 있습니다. 주 아버지 이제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복음이 이 땅 가운데 새겨졌고 그 보혈의 복음이 아버지 믿어지는 자를 통하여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근데 이제 그 위에다가 여로보암 2세 때 더 확장해서 만든 제단이 저 제단이에요. 그래서 저 쇠로 만든 건 아니고, 저 쇠 크기의 제단으로 확장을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저런 모습으로 제단이 있었다라고 지금 해놓은 거예요. 저 대신 해놓은 거예요.
나도. 여기서 공부하네.
이게 북이스라엘 영토라고 한다면 단이 어디냐면 여기가 단이에요. 제일 북단. 베델은 어디예요? 제일 남단이에요. 그리고 세겜, 아까 디르사 이야기했으니까 거기는 어디냐면 중간에 해당하는 그런 곳이에요. 동기철에 30도까지 올라갈 때 14.5도 발 담그고 있으면 발이 깨질 것 같아요. 놀다 가기도 하는데
안녕. 지호씨, 여기 어디인가요?
몰라요.
여기는 텔단이래요.
아, 여기는 저희 집부터 약 1시간 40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뭐 산책터는 아니에요.
너네 발 확인하고 타라. 똥 밟았으면 진짜 안 태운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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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받아들이게 하는 게 이 사람의 정책이었어요. 자기 스스로가 헬라 문화를 전파하는 게 자기의 사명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알렉산더 대왕. 이거를 누구의 영향을 받았냐면 알렉산더의 스승, 알렉산더 왕이었잖아요. 지하로 흘러들어서 뻗어나오는 샘으로서 우기철에는 양이 많아지고 건조철에는 이거의 절반 이하로 줄어들어요. 그래서 지금 많이
그래서
어, 뭐야?
안녕.
바로 오토다. 그로
그럼 어디로 가요?
여기 벤탈이라고 커피 한 잔 하면.
아, 커피 한 잔으로 간다고요?
저쪽에 지금 빛이 비치고 까맣게 구름으로 가려져 있는 마을 보여요? 저 왼쪽 편에? 저 마을이 원래
धेरैले
누나, 내가 아까 너 찍은 게 있어. 근데 너무 잘 찍었어. 잘 찍지 않아? 얘는 팔리는 소인가 보다.
뭐 있는데 또
저기 갈릴리 바다예요.
하나, 둘, 셋. 오늘의 영상 끝.
할렐루야.
할렐루야.